칠 년 전 우준은 현관에 선 두 여자를 바라보았다. 친누나인 지혜만 있었다면 우준이 굳이 멈춰설 이유는 없었다. 저녁 구 시를 넘기니 늦은 시간에 누나가 교복을 입은 웬 여학생을 집으로 데려왔다는 것은 분명한 의문이었다. 지금은 학교 선생인 누나가 제자를 초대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시간이기도 했고 무슨 사연인지 여학생의 한쪽 다리는 깁스가 채워져 있었다. 우습게도 그녀를 데려온 누나의 의도보다 이 여학생과 눈이 마주친 순간 든 일차원적인 생각은 예쁜 애였다. 조금 전 눈이 마주친 뒤 동그래진 눈으로 자신을 보며 서 있는 하얀 얼굴의 여학생. 학생이 가진 순수한 분위기와 청순한 얼굴이 더해져 분홍색 복숭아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서로를 보는 시간이 길어지던 때 우준이 먼저 시선을 돌려 지혜에게 물었다. 얜 뭐야? 지혜는 단번에 설명하기 어려운 듯 어색한 미소를 지었다. 어, 시연이라고 우리 반 학생이야. 지혜는 시연의 어깨를 감싸며 다정한 음성으로 소개했다. 놀랐지? 얘는 내 남동생이야. 지혜의 설명이 더해지자 시연은 뒤늦게 아 하고 반응하다가 뒤늦게 반고개를 숙였다. 안녕하세요. 정시연. 우준이 시연의 동복 재킷에 붙은 명찰을 훑으며 말하자 시연의 눈동자가 긴장하며 바로 세워졌다. 예쁜 이름이네. 근데? 그는 흥미를 잃은 사람처럼 금세 시연의 명찰에서 시선을 떼며 지혜에게 물었다. 이 밤까지 붙잡고 있는 거 보니 문제아야? 문제아는 무슨. 우리 반 애인데 시연이 집에 사정이 있어서 시연이 아버님 연락될 때까지 내가 좀 데리고 있으려고. 열정 넘치시네, 최지혜 선생님. 우준이 말하며 주방 쪽으로 돌아서자 지혜는 시연의 팔을 부축하며 따스한 음성으로 말했다. 들어가자. 지혜의 이끔에 시연은 얌전히 운동화를 벗어두고 집 안으로 들어왔다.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 마시던 우준은 두 사람의 모습을 눈으로 좇았다. 푹신한 패브릭 소파로 자리한 지혜는 옆에 제자의 안색을 살피며 필요한 것을 묻고 있었다. 자신이 아는 음성 중 가장 나긋나긋한 음성이었고 그 모습은 제법 선생 같은 모습이었다. 평소 누나의 꿈대로 선생이 되고 말았으니 자연스러운 것이겠지만 평소보다 의젓한 모습이 남매인 우준의 눈에는 잘 보였다. 혹시나 학생들에게 휘둘리지는 않을까 걱정했는데 지켜본 바 그녀는 평소 강인하고 씩씩한 성격 그대로 아이들을 잘 이끄는 듯했다. 언젠가 한번 집에 놀러왔던 누나의 동료가 하는 말이 때로는 그냥 모르는 척 지나가도 되는 학생들의 일을 세심히 돕느라 피곤할 것 같다는 말을 들었는데 어릴 적부터 높았던 오지랖은 여전히 사그라지지 못한 채 오늘도 이렇게 문제아 학생을 집에까지 데리고 온 모양이다.
근데 무슨 사정이 있기에 저 학생은 깁스까지 하고 이 늦은 시간에 선생의 집까지 오게 된 것인가? 우준은 물을 마시며 멀리 앉아있는 시연을 빤히 보았다. 우리 반 애라고 했으니 고등학교 삼 학년이겠고. 남자들에게 꽤 시달릴 것 같은 깨끗한 피부에 예쁘장한 얼굴이니 같은 학급의 이성 문제인가 싶었지만 확률이 적은 건 누나가 다니는 학교는 여고라는 사실이었다. 깁스를 한 것을 보니 단순한 사고인가 생각할 무렵 우준의 핸드폰이 진동했다. 곧 이동할 근무지인 해외지사 담당자 데이비드였다. 우준은 빈 컵을 개수대에 넣어두고 통화 버튼을 눌렀다. 네. 외투를 집어들고 나가는 길, 무심코 돌린 시선에 시연과 눈이 마주쳤다. 렌즈를 낀 건가? 귓가에 데이비드의 시끄러운 음성이 들려오는 와중에 유독 맑아 보이는 시연의 눈동자를 마주하며 우준은 그런 생각을 했다. 우준아, 지금 가는 거야? 오늘 밤 출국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지혜가 문득 몸을 일으켰다. 우준은 통화를 이으며 살짝 끄덕이는 것으로 답을 대신하자 지혜는 작별 인사를 하려는 듯 몸을 일으켰다. 시연아, 잠시만. 시연에게 잠깐 기다려달라고 말한 지혜는 우준을 따라 현관으로 향했다. 캐리어는? 차에 미리 실어놨어? 조심해서 다녀와. 도착하면 연락하고. 이미 떠나기 며칠 전부터 작별 인사를 사유로 갖다 붙여서 저번에 식사와 인사를 마쳤지만 지혜는 몇 마디 걱정을 더해 인사를 마쳤다. 잘 다녀와, 내 동생. 부드럽게 미소 짓는 지혜의 얼굴을 바라보며 우준도 피식 웃었다. 문이 닫히고 우준은 집을 나섰다. 서둘러 한국을 떠날 시간이었다. 지혜는 핸드폰을 귀에 대다가 누르기를 반복했다. 아버님 연락이 계속 안 되네. 전화기가 계속 꺼져 있어. 어서 연락되기를 바라는 지혜의 옆모습을 바라보며 시연은 조금 난처했다. 아버지 일할 때 연락 잘 안 된다고? 현재 도박장에 있을 그의 전화기가 꺼져 있다는 것은 당연했다. 넉 달 전에 지병으로 돌아가신 그의 노모로 인해 나온 보험금을 빼갔으니 여태 그래왔던 것처럼 가진 돈을 잃기 전에는 돌아오지 않을 것이었다. 그 돈이면 집에 닥친 위기를 조금은 해결할 수 있을 터인데 이미 도박에 빠진 그가 그렇게 현명하게 돈을 사용할 리가 없었다.